이영 시세계 평설. 봄을 앞당기는 맑은 영혼의 노래. 남태평양 타히티에서 여생을 보낸 고갱의 강렬하고도 뇌색적 색감의 마술이 이 땅에서 시연되었더라면 이 봄에 무슨 색상을 앞세웠을까? 이영 시인이 천착하고 그 심상에 곱게 자리매김한 연분홍이 아닐까? 이영 시인의 파스텔화로 그려진 시들을 게재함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이영 시인의 작품은 현대계간문학 이천이십일 년 봄 이 계절의 시로 뽑혀 그 시세계 평설로 책 서두에 장식하게 되었다. 소개하는 이영의 시를 대하는 순간 이미 온 누리에 편만한 봄의 따스한 기운과 코끝을 자극하는 알싸한 쑥향기가 난다. 맑고 아름다운 영혼의 울림이 봄의 채색화로 표출되는 생명의 경이를 시인이 누렸던 온기와 애정에 편승하는 호사를 맛보며 시인과 함께 봄길을 걷는 느낌이다. 현란하진 않지만 은유와 시인 자신의 환유를 더 짙은 봄의 색깔과 향기를 내재하여 심미안을 소유한 사람들의 발길을 붙드는 마력을 선보인다.
이른 봄의 진달래가 겨울의 끝자락을 밀어내고 연분홍 고운 모습을 드러내는 봄의 여자. 가지마다 달린 꽃봉오리가 터지면서 나온 가녀린 내 모습. 잎이 없어 더욱더 돋보이는 너. 내 곁에 초록잎이 자리하면 내 고독이 엷어지지. 너는 나뭇잎 없이 가지마다에서 홀로 아름다움을 뽐내어야 진정한 너의 가치, 꽃 중에 꽃이 되는 거지. 겨울의 끝자락을 밀어낸 고독한 아름다움. 그 진달래는 이영 자신의 오브제이다. 비록 무성한 잎의 배경이 없는 외로운 현현이지만 그럼으로써 더욱 돋보이는 아름다움. 그것은 시인의 심상이고 시의 세계이다. 봄나들이로 내원사 근처 야산으로 등산을 갔다. 내원사에서 나온 서너 명의 여성들이 쑥을 캔다. 쑥을 캐는 여성들의 모습이 한 폭의 그림 같다. 영혼이 맑아 얼굴까지 깨끗한 아름다운 그 여성. 봄날 쑥이 올라오면 떠오르는 그 어린 여성의 얼굴. 살짝 우리를 보며 눈웃음으로 인사를 건네고 또 쑥을 캔다. 잊혀지지 않은 그 해맑은 여성의 얼굴. 그 쑥국은 얼마나 맛이 있었을까. 경남 양산에 소재하는 내원사는 인근 통도사와 함께 이름난 곳이다. 통도사만큼 규모가 크게 이르지는 못하지만 비구니 스님들의 도량으로 널리 알려진 신라 고찰이다.
천성산을 배경으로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내원사 계곡은 등산객들이나 나들이객들이 즐겨 찾는 곳이다. 시인이 내원사 인근의 봄나들이 갔을 때 쑥을 캐던 서너 명의 여승과 만났던 기억을 반추하며 봄기운 가득한 쑥향기를 전해온다. 봄을 배경으로 깨끗한 영혼을 소유한 사람들의 조우, 그 맑은 영혼이 훤히 내비치는 깨끗하고 정갈한 여승의 얼굴은 쑥향으로 공양을 드린 예불로 승화되어 싱그럽다. 노란 울타리에서 봄소리가 들려오고 목련은 고귀한 자태를 한범내며 벚꽃들은 한바탕 꽃하늘을 펼치고 진달래는 그늘에서 계절을 내어주고 있는 사월. 둘이 걸었던 매봉산 향기를 내게 보낸다. 멀리 떠난 딸 같은 조유정이 보고 싶어라. 봄비 내리는 저녁 널 그리며 걷고 있다. 처음이구나. 남의 딸이 내 가슴에 있었다는 것이. 하나뿐인 내 아들만의 가슴인 줄 알았는데 너도 자리하고 있었구나. 사랑한 것만큼, 사랑받은 만큼 가슴을 차지한다는 것을. 봄이 되면 죽음같이 무겁고 칙칙했던 무채색의 대지가 파릇파릇한 새싹과 아름다운 꽃으로 소생한다. 시인이 들렸던 매봉산에도 개나리 진달래가 화사한 자태와 은근한 향기로 반긴다. 그 꽃길을 봄비가 촉촉이 내리는 저녁을 걸으며 보드랍고 살찐 흙에 포실한 봄기운이 만발한 이영 시인의 마음 한켠에 겨울같이 웅크렸던 기억을 헤쳐 나지막이 되뇌어보는 이름 하나 조유정, 그리움의 꽃송이로 되살아난다.
시인의 가슴 속 따사하고 보드라운 밭, 뿌리 내린 외아들을 향한 사랑은 알알이 영글고 이웃의 딸 같은 여인에게도 곁을 내어준 사랑 이야기다. 이젠 멀리 이사를 가 자주 보지 못하는 자리가 그리움으로 남는다. 사월의 봄길에서 시인의 가슴속 이랑에 핀 그리움의 꽃으로 탄생되는 모성애 같은 사랑에 흠뻑 젖어본다. 이상 세 편의 시를 소개하면서 맑은 영혼의 소유자 이영 시인이 불러와 온 누리에 편만하게 펼친 봄 속에서 나른한 한때를 누렸다. 한국방송통신대학 국문학과를 졸업하고 현대계간문학 이천십구 년 신인문학상을 수상하고 등단하여 지금까지 왕성한 문학활동을 펼치다가 급기야는 이천이십 년 새 한국문학 최우수 문학상을 수상하며 기염을 토한다. 그의 심상의 감성을 얼핏 살펴보면 한떨기 수선화 같은 삼십 세쯤의 맑은 영혼의 숙녀로 대비된다. 그러나 흰머리 소녀처럼 느껴지는 팔십 세의 만학도 여류 시인임을 누가 알까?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인 일본의 백세 여류 시인 시바타 도요와 비교해 보아도 좋으리라. 시집 마리엔의 사랑, 동인지 현대시선, 동인시화집 나를 깨우는 시의 향기 면면이 보여주듯 왕성한 활동력을 겸비한 시인이 앞으로 독자들에게 보여줄 마지막 계절의 호흡과 색상을 기대하게 된다. 앞으로 부단한 정진으로 이영의 시세계가 더 깊어지고 넓어지는 장도를 기원하면서 부족한 시평을 맺는다.